인간은 극, 극복, 이거 차, 차, 차 배우가 생각나네요. 극복, 인간은 극복돼야 될 존재다. 저는 이거 하면서 여러분 요즘 그 전민철이라는 발레리노 멋있죠? 이, 이, 그 제가 영상을 이거 못했는데 너무 우아하죠? 이 지금 스물한 살인가요? 여, 열한 살 때 그 인간극장에 나왔죠. 열한, 이 소년이 발레가 하고 싶은데 아버지가 넌 공부도 잘하, 잘하고 무슨 남자가 발레냐. 그러니까 하지 마라 하니까 이 아이가 눈물을 쪽쪽 흘리면서 아빠는 내가 발레를 할 때 얼마나 행복한지 안 보셨냐고. 발레하게 해달라고. 그 열한 살 때요. 열한 살 때. 그 아이가 얼마나 피나게 성실하게, 그러니까 굉장히 성실함이 몸에 밴 아이인가 봐요. 저 여러분 혹시 집에 돌아, 들어가시면 전민철 발레리노 아주 요즘 아주 핫합니다. 아주 쇼츠가 막 떠요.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. 완전 중력을 <laughs> 나폴나폴 김연아, 아 완전 예 타고났어요. 너무 아름다워요. 너무 아름다워요. 그 마린스키 발레단이 동양인 안 뽑거든요. 지금 우리나라 두 번째로 들어갔 이번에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유럽 유럽에서 혹, 혹 아, 반한 반했어요. 반했어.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죠. 자기